2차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라는 게 최종적으로는 접하느냐 마느냐 또는 접선을 구해보세요 이런 쪽으로 흘러가겠죠. 그래서 다르게 표현하면 접선에 대한 식을 구하는 그런 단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나중에 최종적으로 다 배우고 나면 포물선, 타원, 쌍곡선에 각각의 접선의 공식이 존재합니다. 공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되기 때문에 실전에서 판별식 쓸 일은 별로 없어요. 그냥 근데 알고는 있어야 되겠죠. 필요할 수는 있으니까. 그러니까 포물선 접선 공식 유도할 때도 판별식 쓰긴 쓸 거고, 어떤 개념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포물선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형태일 텐데 접선 자체를 여기 있는 얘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가 만약에 접한다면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이 포물선에 접한다면 y 자리에 대입을 하면 되죠. 그래서 mx 더하기 n의 제곱 4px 한 다음에 이걸 넘겨서 d가 0이 된다면 접하겠구나. 그렇게 하면 뭐 mn의 어떤 관계식 mn의 값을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뭐 너무 쉽게 이야기했나? 예를 들어서 y는 기울기가 2인 건 알겠어. 2x 더하기 n, n은 모르겠네. 그 다음에 y제곱은 4x라는 포물선이 있어요. 얘가 여기 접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2x 더하기 n의 제곱은 4x 해서 이거 넘겨서 판별식 d가 0 되는 거 찾으면 그 n을 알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의미로. 그러니까 판별식 이렇게 쓰는 거잖아. 타원도 마찬가지로, 타원도 뭐 일반형 하면 좀 헷갈릴 것 같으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3의 제곱에 x제곱 더하기 2의 제곱에 y제곱은 1이라는 타원이 있는데 2x 플러스 n이 접한대요. 그러면 여기에다 대입을 해서 3의 제곱 통분하고 생각해 봅시다. 올리고 올리면 4의 x의 제곱 더하기 9의 y제곱 자리에다가 2x 플러스 n의 제곱은 4, 9, 36이에요. 이거 한쪽으로 다 넘겨서 전개한 다음에 판별식 0이 되면 그 n을 알 수 있지 않겠나. 맞겠죠? 쌍곡선 마찬가지입니다. 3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의 2의 제곱에 y제곱은 1이에요 한다면 얘도 마찬가지로 4의 x제곱 9의 y제곱 대신에 2x 더하기 n 집어넣고 그 다음에 제곱 얘가 36 넘겨서 판별식 d가 0이 되면, 근데 쌍곡선은 좀 특이한 게 타원은요, 요 기울기가 2분의 1이든 기울기가 2가 되든 얘는 접선이 존재할 것 같아. 포물선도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든 2가 되든 존재할 것 같아. 근데 쌍곡선은 요 그림을 예시를 들어볼게요. 기울기가 2가 되면 얘는 접선이 존재할 수 있는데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면 이런 접선이 과연 존재할 수 있는가? 쌍곡선은 얘가 점근선 형태로 점근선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게 꼬부러지지를 않아. 그래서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는 접선은 존재 안 해요. 이 그림에서는. 그래서 없을 수도 있습니다. 기울기가 지정이 됐을 때. 그래서 쌍곡선은 나중에 접선 이야기 할 때 어떤 범위에서는 가능한가? 요런 기울기는 존재 못하고, 그 다음 뭐 점근선에 대해서도 존재 못하고, 그런 부분은 나중에 쌍곡선 접선 할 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관계라는 것이 판별식을 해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판별식 해서 t가 0이 되는 경우라면 접하게 되고, 그 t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걸 만족하는 n이 두 개 있다라는 이야기니까 접선이 두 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0보다 교점이죠. 실수. N이 어떤 특정 n에서는 얘가 t가 0보다 크다면 요걸 만족하는 x가 두 개 있어요. 즉 직선이랑 교점이 두 개 있어요가 되는 것이고, 직선이랑 포물선이랑 만나는 교점이 없어요. 이거 가지고 접한다, 접하지 않는다, 떨어져 있다, 교점이 두 개 있다, 이런 형태로 판단을 원에서 하는 것처럼 또는 2차 함수 하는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판단하시면 돼요. 이 파트는 간단한 거니까 풀이 보면서 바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직선을 y를 넘겨서 생각을 하면 얘가 y는 3x 플러스 1, 이제 얘를 대입을 하기 위해서 y는 이라고 정리를 했고, 첫 번째 포물선에는 y 자리에다가 대입을 하게 된다면 y 자리에 3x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식을 넘겨서 정리를 해봤더니 판별식 d가 0이 나오더라. 아, 그러면 이 직선은 마침 요 포물선에 대해서 접하게 되는 형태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을 테고요. 마찬가지로 3x 플러스 1을 여기 y 자리에 대입을 하면 되죠. 대입을 한 다음에 정리를 해서 2차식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d를 구해봤더니 d가 0보다 크네. 그럼 이 직선은 타원이랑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두 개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교점이 두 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 쌍곡선 여기도 마찬가지로 y 자리에다가 3x 플러스 1 대입해서 정리를 해봤더니 판별식 d가 얘는 0보다 작다. 그럼 얘는 안 만나는구나. 쌍곡선이 안 만나게 되는 경우는 중간에 이렇게 지나가면 얘는 아예 안 만날 수 있습니다. 원처럼 바깥에 있어요 개념이 아니라 쌍곡선 중간 가로질러 가면 얘는 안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교점이 없다라는 형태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간단하니까 해설 보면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필수예제 1번에서는 이 직선식이 상수까지 다 결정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직선의 미지수가 있을 때 이러이러한 위치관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Y 자리에다가 x 플러스 k를 넣어서 근이 두 개면 교점의 x 좌표가 두 개면 두 점에서 만나고, 그런 형태로 생각을 하는 거죠. 해설 읽으면서 가봅시다. 그래서 y는 이 식을 여기 y 자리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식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 x가 교점의 x 좌표죠. 그래서 교점의 x 좌표가 두 개면 교점이 두 개다, 그런 의미라서 얘를 한쪽으로 넘겨서 판별식 결정을 해보면 판별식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 판별식이 0보다 크면 해가 두 개, 교점이 두 개라는 의미고, 이런 범위에서는 그 다음 판별식 d가 0이면 교점이 한 개다, 교점이 한 개가 되려면 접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고, 그 다음 판별식 0보다 작으면 해가 없어요, 교점의 x좌표가 없어요, 교점이 없다, 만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접선을 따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 그냥 위치관계, 두 점에서 만나나 한 점에서 만나나 안 만나나 뭐 그것만 확인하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